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TV 해줄 줄 알았는데 또 안 해주네.
BJ 큰길로.
<laughs> 네, BJ 큰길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아프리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오른쪽 하단에 up, 그리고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할 마인크래프트는요, 좀비 디펜스인데요. 좀비 디펜스. 오늘 저희 큰길로와 함께 이 좀비들을 막을 주몽, 한조, 활쟁이 분들을 모셨습니다. <laughs> 자, 우리 시청자분들과 이렇게 함께 할 건데, 저하고 포함해서 7명이서 같이 진행을 할 거고요. 이제 좀비들이 오는 것을 저희가 이제 막는 겁니다. 네, 좀비들이 오는 것을 저희가 막는 건데, 이 맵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게 뭐냐면, 자, 저쪽에서 좀비가 와요. 좀비가 오면은 그 좀비를 잡게 되면은 저희가 포인트를 얻습니다. 그래갖고 30포인트를 사용을 하고, 이 버튼 색깔별 양털이 있죠. 저 보면은 대포들이 색깔들이 있어요. 네, 그 대포를 이용을 하는 거거든요. 누르게 되면 30포인트를 쓰고, <laughs> 네, 대포를 발사하죠. 그렇게 해서 이제, 좀비들을 막게 될 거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보면은, 이쪽은 포인트가 10포인트네요. 10포인트를 써서, 바리게이트를 세우는 거예요. 밑에 보시면 양털 있죠. 네, 그쪽에서 이제 바리게이트가 생길 거고요. <laughs> 네. 자, 그리고 이쪽은 혹시나 아이템 지급을 못 받으신 분들이 밟으시면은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공룡님이 누르셨는데, 자, 이렇게 돌아오시면서 아이템 보여주세요. 안 받았어요? 저렇게. 네, 아이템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이쪽에 징징이 한 분이 계시죠? 네, 주민분. 네, 이거 통해서 상점이에요, 상점. 네. 저희가 이제 게임 플레이를 하다, 좀비 디펜스를 하다 보면은 금 덩어리가 나오는데, 네, 그 금을 교환을 해가지고, 새로운 또 좋은 아이템 구매를 해가지고 좀비 디펜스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준비됐습니까?
네.
안 됐어요?
네.
네.
예나님 안 됐대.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연아야! 기 좀 대봐. 기 좀 대봐, 연아야. 야! 시작하자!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알겠답니다. 자, 시작할게요. 스타트 버튼은 눌러주세요.
눌러, 눌러라, 마리아.
<laughs> 눌러주세요.
눌러.
눌렀다.
자, 게임 스타트.
오케이.
가자.
시작하자.
자, 좀비들이 앞에서 이제 몰려올 거니까 막읍시다.
좀비 다 들어와.
안 오네?
응. 아니야, 아니야. 조금만 기다려봐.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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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온다.
자, 좀비가 오죠.
아, 좋아, 좋아. 아직은 쉬워요. 예. 아직은. 막을만해. 야, 서스가 타이밍 맞춰서 다 잡는 거야?
점점 어려워지지.
오케이. 1포인트. 내 거다.
안 돼!
어이, 뺏겼다.
안 돼!
제가 다시 양념 해놓을게요.
<laughs> 야, 이거는 누가 먹느냐인데? 좀비가 부족한데, 이거?
헤헤헤헤.
좀비가 부족해? 어휴.
헤헤헤.
준비해 좀 나와라 좀.
안 돼.
저기요, 앞에 좀비를 잡으세요, 니마. <laughs> 아, 이거. 심청아! 심청아, 앞에 좀비를 막아야지! 심청아!
내가 눈이 안 보여서, 네.
아, <laughs> 심청이가 눈이 안 보여? 심청이 아버지가 안 보이지 않아?
여기 눈이, 여기 좀비가 있네. 길로 좀.
<laughs> 아이씨.
아니, 왜 이렇게 싸대도 안 죽는 것이요?
아, 저기요?
응. 안 돼! 내 거다.
내 거, 내 거,
내 거다. 안 돼.
내 거 다 먹네 진짜.
내 거!
안 돼. 내 거요. 안 돼.
들어왔다. 아싸, 내 거.
정말 깊은 목소리인데? 금덩이가 들어온다. Team kill steal, 저거는 뭐야?
팀 죽이면 되나봐요.
길루님,
새끼, 새끼, 새끼.
요거 꼴찌 어떡할래요?
뭔 꼴찌? 꼴찌가 없어, 이거.
아, 그래요? 아하, 아이, 길루님한테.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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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어디?
막아, 막아.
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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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새끼 온다, 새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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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주 무난해. 좋아.
자, 바리게이트 한 개 설치해 합시다.
오케이. 나 세웠어.
설치했어? 벌써?
오케이. 그럼 난 분홍색.
얼마나 킬딸한 거야?
아,
우와.
야!
내 꽃, 아, 안 돼.
아, 야, 저 노란 색깔 바리게이트 세워주지.
오, 바빠다.
보라 색깔을 세웠어. 이제 사슬갑바가 나오네요.
오케이, 1포인트만. 릴롱아, 바리게이트 세워줘.
오.
나 1포인트만.
나이스.
됐다.
나도 1포인트만, 1포인트, 1포인트, 1포인트. 나이스. 됐다.
자, 우리 바리게이트 지금 4개 세웠어요.
그럼 난
좋아.
오케이, 파란색 설치했어.
어! <laughs> 왜요?
<laughs> 아, 방금 옆에서 뭔가 진화하는 느낌이. <laughs> 아이고.
아, 무슨 소리야?
야, 빨리 막어, 빨리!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좀비들이 몰려오고 있어! 잠깐만! 야, 연아, 그런 거 있을 때 아니라고! 잠깐만! 좀비!
아, 가와이.
나이스.
우리 지호님 바리게이트 좀 세워주세요.
와, 새끼 새끼.
회색깔 아니면 흰색깔. 꿀잼 방송님 흰색깔, 주황색깔 바리게이트 좀 세워주세요. 슉. 슉.
길다리 잘 되는구만.
이런.
썼어요, 바리게이트, 바리게이트.
뭐. 오케이, 하얀색. 아니, 나 주황색. 새끼, 새끼.
오이씨. <laughs> 야, 잘하라고, 좀.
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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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
투명 온다, 투명. 그쪽에 투명 온다.
잡았다.
아, 떨어졌어. 어!
<laughs> 떨어졌다 하고 나중에 떨어지는 건 뭐지? <laughs> 난 이제 떨어질 거다, 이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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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 고위 트롤러 신고합시다.
하지 마. 아이, 그치 마.
오, 잘 맞고 있어. 잘해, 잘해.
이제 곧 다이아가 나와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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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 먹고 있다. 좋아, 좋아. 잘 먹고 있어요, 다들.
이제 대포를 설치합시다. 나왔다, 나왔다.
다이아가 아빠 나왔다, 저기.
먼저 때려줘야 되잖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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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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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나 다이아 갑바만 때리고 있어, 지금.
저기요. 누가 제 그 먹기 한 분?
예, 맛있네요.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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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잠깐만. 저기요. 그거 제 건데? 예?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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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저 죽은 건데.
죽은 거요? 저 튕겼는데 아까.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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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어때?
어이, 잘 막고 있어, 우리 지금. 좋아, 좋아.
뛰었다.
좋아, 좋아. 잘 막는다. 깰 수 있겠다. 이렇게 가면. 근데 그쪽이 좀 뚫리는 것 같은데, 옆에.
아닙니다. 이게 봐주는 걸로 그냥 뛰어가지고.
와, 다이아가 봐봐봐, 그냥. 오, 몇 대를 때려야 돼?
뭐야? 오, 레이드 하고 있어?
활 쏘는 소리가 이제 귀가 아프네.
이렇게 템 좀 사야겠다. 여기 비켜.
아, 아저씨 빨리 좀 사요.
좀비, 새끼 좀비 오른쪽에.
<laughs> 야, 상점, 상점 빨리! 뭐 나와, 빨리! 빨리 나와서 막어! 막어! 야, 왜 뚫려! 잠깐만!
막어, 막어, 막어.
왜 뚫려? 왜 뚫려? 왜 뚫려? 왜 뚫려?
나이스! 잘 막고 있어, 잘 막고 있어, 잘 막고 있어.
이거, 잠깐만! 야, 좀비! 새끼 좀비들의 행진이다! 새끼 좀비들의 행진!
이거 다 잡아. 대포 한번 쏴봐야지. 여기를 쏴야 될까? 검은색. 오!
야, 나 상점 좀, 나 상점 좀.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사고, 빨리 사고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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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사고 가. 뭐야, 이 금덩어리들은.
제 거요, 제 거.
안 돼!
내놔요.
나 안 먹었어, 나 안 먹었어, 나 안 먹었어. 뭐야?
진짜.
졌어?
아, 졌어.
졌어? 아니, 이게, 템을 사면,
자, 저희가 조금 전에 실패를 하고 다시 해보려고 하거든요.
머리 흔들어.
네. 조금 전에 실패하고, 우리는 안 되면 물량으로 승부하자로, 네, 시청자분들을, 한 두 분 정도 더 받았습니다.
어,
네, 가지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비들 한번 막아볼게요. 그러면, 아이, 시끄러요.
여기 좀비 있어요. 여기 좀비 있어요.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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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오케이, 게임 시작했습니다.
오케이, 스타트.
됐나? 그냥 바로 하나?
네, 바로.
이거 책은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점프, 다이빙.
어? 자, 시작했습니다. 좀비가 나오죠.
여기 오토 마우스 쓰는 사람 없겠지?
아, 오토 마우스라! 이게 안 되지. 오토 마우스 요러고 요러고 쏴야 될 텐데? 앞에다가? 여기 있네.
사람이 많으니까 포인트를 못 먹어.
어서 1포인트 먹었다.
내 거다!
0포인트다.
안 돼! 내 거라고, 안 돼.
아, 그냥 난 천천히 하겠어.
내 거지.
하지마, 그냥. 안 해.
막아라!
천천히 해요.
자, 처음에는, 우와!
안 돼!
뭐야, 방금! 나 방금 뭐 본 거 같은데?
저도요.
저도요. 그 본 게 사실일 거예요.
저 오토마우스다. 오토마우스다.
나 방금 그거 뭐지? 그 영화에서 나오는 거? 그 후두두두둑 쏘는 거?
기관총.
이건
와, 나도 보고 싶어. 해줘.
아니, 기관총 말고 그거 있잖아.
석궁, 석궁?
화살로 나가는 거야.
석궁?
화살 나가는 거. 그 조선시대 때 만든 그 신병기?
화포?
저.
보여줘.
맞아, 맞아.
맞지? 신병기인가 뭐 있잖아. 그래갖고 막 후루룩 쏴대잖아.
신기.
신기전, 신기전! 신기전!
아, 신기전, 신기전.
신기전!
자, 여기,
방금 전에 신기전 나갔는데.
다시 해봐요, 다시 해봐요. 어떻게?
신기전 발사!
발사!
신기전 발사!
나도 보고 싶어.
발사해라.
발사하라, 신기전! 오, 신기전, 오!
와.
아, 누구냐?
오! 야, 신기전, 야! 야, 신기전!
야, 아니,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이거 누가 쏜 거야?
야, 신기전! 야, 뭐야! 와, 신기전 봐, 오! 아, 이 사람이 늦은 이유를 이것 때문에 늦었구나, 지금.
와메.
오이. 오이, 신기전 봐, 오이.
저번 혼자 해도 이길 것 같은데?
야, 우리 가만히 있어도 이거거든, 이거?
아, 어차피, 다르게,
바리게이트! 바리게이트 설치해줘요, 바리게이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훈님, 바리게이트 설치해주세요.
뭐라, 찡, 철컥.
오케이, 나이스 바리게이트.
아, 나 1점도 못 냈다, 진짜.
나 1점만 먹으면 돼. 그럼 내가 바리게이트 세우겠어.
사슬이다.
오케이. 바리게이트 세워야지. 전. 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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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슬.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오케이.
1점만.
오케이.
나에게 1점만 주시오.
1점만 먹자, 1점만.
1점만. 나이스.
먹으시오. 서스님하고 하루님 바리게이트 세워주세요. 네, 안 세워져 있는 바리게이트 세우면 돼요.
분홍색 go go, 분홍색, 분홍색. 이건 보면 안 돼.
바리게이트 세워주세요. 오케이, 세웠다. 아, 카라멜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엄청 잘 맞추고 있는데 1점도 못 냈어.
아파, 간지러.
막아라, 막아라, 막아라. 막아라.
새끼, 새끼 좀비.
야, 얘네 왜 땅에 박혀있냐?
<laughs> 좀비라 그래.
땅에서 기어다니는데, 이 새끼들.
준비해서 그래요.
오야.
이 새끼는 금모자 없으면 모르겠는데, 땅으로 들어와도.
오케이. 바리게이트 세울 수 있는 분 세워주세요. 바리게이트.
오케이.
그게 서스라는.
나 파란색. 파란색 설치했어.
자, 흰색, 흰색깔, 흰색깔.
하얀색, 하얀색. 나이스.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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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막아.
자, 신기전 출동하라우!
<laughs>
<laughs>
안 돼! 좀비가 너무 많다! 신기전! <laughs> 신기전 왜 안 나와, 빨리! 준비 발사하란 말이야, 빨리! 뭐하고 있어!
신기전 출동하라우!
신기전 아직 장전이 안 됐나봐.
<laughs>
<laughs> 화살 장전하는 데가 지금 화살 장전하는데 시간이 걸린대, 그게.
장전이 필요한 건가? 나갔다고?
졌다.
아, 신기가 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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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증인들. 미칠 수 없다.
제이군들.
큰일 났다오. 우리 6명 남았다오.
잠깐만, 이럴 때.
지금도 정신 안 차리나.
뒤에 다이아가 있다. 다이아, 다이아.
저 서버에 안 들어가져요.
그거 못 들어와!
들어올 수 있는데?
서버에 안 들어가죠.
제접하라오.
제접이 안 된다.
그렇다면 어쩔 수 없다오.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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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다이아 온다, 이제.
한 명의 제군이 사망하였습니다.
아, 이게 뭐지?
전사였습니다.
힘하고 이게 낫겠죠?
그는 좋은 사람이었어.
전사가 말이 돼? 뭐 하는 거야, 지금?
마크 껐다 켜기. 아, 끝까지 들어갈 거야. <laughs>
안 돼. 다 죽여, 다 죽여.
신기전 어디 갔다오?
오케이!
형, 저 킥 한 번만.
오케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저 킬 한 번만 쳐주세요.
다 죽여, 다 죽여.
12분 동안 막으란 소리인가? 저게?
네, 12분 남았다는 거예요.
오케이. 아, 신기전이 없어! 신기전 장전이 안 됐어! 탄약 다 썼어, 처음에 시작할 때.
나옵니다.
전쟁 나기 전에. <laughs> 어? 전쟁 나기 전에, 총알 다 쓴 거 아니야, 저거.
아씨, 활이. 젠장. 활이를 해달라오.
아, 앞에 가리지 마, 가리지 마! 가리지 마, 선수!
알겠다우.
님들 활이가 필요하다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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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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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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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이거 튕기면 활이 해야 되는구나.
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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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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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나 활이 시켜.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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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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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빨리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저
막아, 막아, 막아.
이거 장점에 문제가 있다오.
살려주세요. 저 안 들어가져요.
다이아다, 다이아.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잘 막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왼쪽 잘 막고 있어! 어!
오른쪽 투명.
저 살려주세요. 불쌍한 전사가.
투명하다, 투명하. 새끼, 새끼. 나이스.
다이아, 다이아.
나이스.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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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저 화리에 넣어주세요.
다이아, 다이아.
투명, 투명.
저 화리에 넣어주세요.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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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안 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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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두 명, 두 명.
뭐야!
뭐야?
뭐야! 뚫렸어? 아, 뚫렸어!